사고 다음 날 재난안전과 공무원들이 이제 사과를 했고 또 사고 조사를 철저히 하겠다고 또 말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열흘이 지나도록 그 청주시장의 책임 있는 사과와 어떤 조사 경위에 대한 내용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위탁업체에 떠넘기기 또 조사 과정이라 아직 입장을 밝힐 수 없다는 이런 변명들이 사실 지난 오송 참사 때와 한치의 오차도 없이 똑같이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주 시민의 안전을 뒷전에 두는 청주시장은 시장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사고가 반복되는 원인을 진중하게 진단하고 또 제대로 된 시스템을 만들라는 요구가 지극히 온당한 요구임에도 불구하고 청주시는 단 한 번도 이에 대한 대답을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제발 진정한 사과와 책임 있는 조사를 통해 시민들의 불안과 신뢰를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말로만 시민안전 청주시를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시민을 속이고 우롱한 청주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눈썰매장 재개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보여주기식 시민안전보험 청주시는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네.
시와 업체의 대표는 부상자와 시민들에게 직접 진심으로 사과해야 할 것이지만 부상자 가족에게 사망에 대한 보장금 안내, 해당 여부가 확인되지 않은 시민안전보험 연락처와 행사업체의 연락처만을 통지하는 문자 메시지만 송출하는 이런 무책임한 대응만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경찰 당국의 사고 조사 결과도 마무리되지 않았는데 사고 눈썰매장의 재개장을 계획하고 있으며 어떤 후속 대책이나 또는 사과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무책임한 그리고 파렴치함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고를 당한 사람들도 시민이고 그 사고자를 구조한 것도 시민이며 그 이용자들이 모두 다 시민인데 결과적으로 시와 업체에서는 행사만에 초점을 맞추고 아무런 대책을 내놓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 우리 가족은 다음과 같은 요구사항을 준비하였습니다. 보여주기식 사과가 아닌 사고 피해자인 부상자와 구조자인 시민들에게 시장과 업체 대표는 직접 사과할 것을 요구합니다.
철저한 조사와 처벌 및 징계가 뒤따를 것을 요구합니다. 사업의 계획, 입찰, 선정, 시행 과정에서의 공정성 여부를 잘 가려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안전감독 및 시설 안전에 대한 불법성 여부도 잘 찾아주시기 바라고, 시에서는 피해자들에게 성의 있는 보상과 그리고 시민에게 감사를 표할 것을 부탁을 드리고, 해당 업체와의 계약 해지와 재개장을 철회하고 또한 해당 업체의 대표에게 수여한 감사패 수여를 취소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안녕하세요. 10살 사고 났던 10살 아이 엄마입니다. 제가 여기 나온 것은 다름이 아니라 눈썰매 개장을 다시 한다고 해서 나온 거거든요. 지금 이 사건을 굉장히 경미한 사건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저희 아이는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남은 아이예요. 그것도 거기서 살린 게 아니라 청주시에서 살린 게 아니에요, 절대. 저희 아이를 살린 건 시민들의 덕분이었어요. 저희 아이는 그렇게 살아났고 절대 경미한 사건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눈썰매 개장을 10일 만에 개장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모두 청주시에서는 위탁업체에만 맡기지 마시고 책임 있는 모습으로 마지막까지 명명백백히 이 사건의 전말을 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붕괴 당시의 상황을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때 어떤 상황이었고, 예.
저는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짧은 슬로프 위에 서 있었어요. 저희 6살 아들을 태워주려고 짧은 슬로프 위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오른쪽에서 왼쪽에서 금이 가면서 붕괴되는 걸 목격을 하고 바로 이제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알렸어요. 남편이 이제 아이들은 괜찮냐 그래서 저희 어린 자녀들은 그 밝은색 옷을 입고 있어서 괜찮은 게 보여서 괜찮다. 근데 여기 다친 것 같으니까 빨리 와달라 해서 남편은 바로 구조를 시작했고 그리고 바로 119에 신고를 바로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카를 찾으려고 보는데 저희는 대기하고 있는데 거기에 안전요원들이 저희 보고 움직이지 말라고만 하고 다 철수를 해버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짧은 슬로프 위에 한 10여 명이 계속 서 있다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스스로 성인분들은 썰매를 타고 내려가서 그 사고 현장으로 갔고 남아있는 아이들은 제가 차례로 한 명씩 다 대피를 시켰어요. 부딪히지 않게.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도록 제가 다 대피를 시키고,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는 피해가 없는 줄 알았고, 그래도 우리 가족이 아니어도 아이들이 한 명이라도 다치면 안 되니까 구조에 힘쓰자 생각을 하면서 조카를 찾기 시작했는데 전화를 아무리 해도 전화를 받지를 않는 거예요. 근데 어느 여성분께서 받으시더니 이미 구조된 여성의 것이라면서 핸드폰을 전해줘서 그때 저희 조카가 다친 것을 확인하고 이미 이제 그 8분이 지난 시점에는 슬로프 그 통로 안에는 이제 구조할 사람이 없다고 이미 이제 다 구조를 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119에서 이제 도착 그 전화가 왔고, 그렇게 해서 이제 조카가 심폐소생을 거쳐서 호흡이 돌아오는 거는 봤지만 이미 쇼크 상태여서 얼굴은 온통 자주빛이었고 저희가 눈으로 봤을 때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 조카가 사고를 당한지 몰랐고 그렇게 확인을 하고 바로 이제 구급차에 실려서 이송을 하는데 구급대원분들께서 현장에서 잘 응급처치를 해주어서 목숨을 살릴 수 있었다고, 그렇지 않았으면 이미 청색증까지 온 상태라 목숨을 구하기 어려웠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병원에서는 지금 이제 안정을 취해가고 있는데 얼굴이랑 어깨에 그 실핏줄이 다 터져서 눈도 다 빨갛게 피멍이 든 그 상황은 한 2달 정도 걸린대요. 그렇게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데 계속 이런 식의 문자 발송과 이런 식의 대처를 통해서 저희는 더 안정을 취하지 못하고 계속 고통 속에 있습니다. 제대로 된 수사와 제대로 된 처벌을 저희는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보여주기식 지원이다 이렇게 서운함을 느끼고 계신 것 같아요. 한 분께서 왜 보여주기 식으로 느끼셨는지에 대해서 한 말씀 좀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사고가 일어났을 당시에 이 보험금 처리를 위해서 필요한 서류 전달, 리스트 전달만을 보내왔으며 보험금 처리를 하는 농협의 전화번호만 남겨주고 대상업체에 직접 협의할 것을 알리면서 그 대상업체의 전화번호만을 남겨놓는 정도로 그렇게 저희들을 위로하거나 아니면 실효성 있는 대책이 전혀 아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또 특히 저희들이 이제 실망한 건 이 안전점검에 대해서 아까도 회견에서 다른 분이 말씀하셨지만 자기들이 이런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한 3회에 걸쳐서 안전점검을 실시했다는 걸 이제 내보낸 건 책임 회피를 위한 방법이라고만 저희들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단순히 보여주기식 그런 행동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계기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보여주기식 시민안전보험이라고 한 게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습니다. 붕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번 붕괴는 해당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건물 붕괴에만 해당하는 시민안전보험을 마치 지급하려고 한다는 식으로 그렇게 보도를 하고 분명히 시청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사실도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시민들을 이거는 우롱하고 속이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좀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